반갑습니다. 행복을 전하는 요리사 대령숙수입니다. 자, 오늘은 어, 현재 업장에서 쓰고 있는 또 벌집 돼지 껍데기 양념, 매콤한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거는 이제 벌집 돼지 껍데기고요. 어, 지금 보시면은 일반 찬 바트로 두 통 정도 양의 양념을 오늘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요것도 꽤나 인기 많거든요. 추가도 많이 들어가고, 네, 맛도 좋아요. 그래서 요거 배워두시면은 매장에서 사용하시기 엄청 편할 거예요. 오늘 한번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양도 스푼이나 뭐 종이컵으로 계량이 안 돼요. 야, 용량이 크기 때문에 믹싱볼 준비하시고, 그리고 저울을 꼭 준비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우선 물부터 들어갈게요. 지금 현재 물 육 킬로그램를 잡아놨습니다. 자, 콜라 백 그램, 백설탕 구백 그램, 미원 백 그램, 그리고 후추하고 캡사이신이에요. 후추는 십오 그램, 캡사이신은 오십 그램입니다. 몽고진간장 일 킬로그램, 미향 오십 그램, 그리고 카라멜 색소예요. 팔십 그램, 그리고 소주 백 그램입니다. 고추맛 기름 팔십 그램, 그리고 마지막으로 청양 고춧가루입니다. 이제 소스 완성이 됐어요. 소스가 완성이 됐으니까 돼지 껍데기에다가 부어서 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스 양은요, 껍질이 잠길 정도까지만 부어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자, 이렇게 껍질이 잠길 정도까지만 예, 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양념이 잘 이제 묻을 수 있도록 집게나 뭐 손으로 하셔도 되고요. 장갑 끼시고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묻었다 하시면 뚜껑을 덮어주시고 냉장고에서 이 일 있다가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숯불에 제일 잘 맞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벌집, 네, 껍데기입니다. 자, 일반 찬바트에 두 통 정도 분량의 양이에요. 그래서 껍데기 딱 두 통을 오늘, 오늘 만든 양념으로 재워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벌집 껍데기 양념, 매콤한 양념 한번 같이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레시피 갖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